사진 출처, 자율형 공립학교 이미지 챗 gpt 생성. 정부가 군인의 자녀들이 겪는 교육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을 마련해 군 자녀를 대상으로 하는 자율형 공립고가 선정됐다. 이로써 군인 가족들의 교육 부담이 한층 덜어질 것으로 보인다. 이천이십사 년 시월 중순 교육부와 국방부는 군인 자녀 모집형 자율형 공립고등학교 공모 결과를 발표하며 경북 영천고등학교가 최종 선정되었다고 밝혔다. 이 학교는 군 자녀를 대상으로 전국 단위로 학생을 모집하고 군인의 특수한 교육 수요에 맞는 교육과 전과 프로그램을 운영할 예정이다. 영천고등학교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부터 시범 운영을 시작하며 이천이십육 학년도부터는 본격적으로 군인 자녀를 대상으로 한 모집 전형을 실시할 계획이다. 이를 통해 군 자녀들에게 안정적인 교육 환경을 제공하고 학사 운영 및 학생 선발에 있어 특례를 적용받을 예정이다. 오 년간 총 십억 원의 예산이 투입되며 국방부는 글로벌 인재 양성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도 지원한다. 영천고 외에도 화천고와 포승고가 조건부로 선정되었으며 향후 계획서 보완 후 추가 심의를 통해 최종 결정될 예정이다.